이게 보통이 아닌데 이거 여보.
많죠. 짐 많나요.
오, 오, 이거 미쳤다 이거. 여보, 텐트가 원래 이렇게 무거운 거였어? 어?
자, 앉아봐. 뭐야?
아.
이거 다 챙긴 거 맞아?
아니야, 이제 더 있어, 창고에.
오빠, 아이스박스 어딨지? 아이스박스? 아, 아이스팩. 오빠, 이거 열어서 한번 상태를 봐야 되나? 놔둬야 되나, 그냥?
어? 여보, 이거 한번 닦아야 되겠는데? 너무 오랫동안 안 써서?
아, 마실 거는 오빠?
오빠 매직이다, 오빠 매직.
짜짜 치즈.
짜짜하고 치즈도 지퍼팩에 담지.
괜찮아. 가서 바로바로 꺼내서 먹으면 돼.
이래 놓으면 이게 물 생겨.
괜찮아. 구운 계란 그냥 넣어?
치즈 이따가 줄 거야.
계란 그냥 넣어?
그래도 지퍼팩에. 캠핑 가는 걸 일단 상상을 했을 때 좀 그려져서, 물론 좋은 부분도 너무 많지만 또 힘든 부분도 상당히 많겠다. 근데 그렇다고 그게 또 쉬는 건 아니니까.
맞아요.